KTTV는 부동산 전문 방송입니다. 물건을 의뢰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팔고 싶은 부동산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유튜브 촬영은 무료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전문 방송 KTTV 100%입니다. 오늘은 협재 바닷가에서 가까운 토지 하나를 소개하려고 현장으로 나왔습니다. 585평인데요. 바로 옆에 국유지 83평 접해 있습니다. 이 토지 들어오는 길목이 양쪽에 단독주택과 타운하우스로 아름다운 전원마을을 형성해 놓았네요. 저도 오늘 토지 때문에 들어오면서 깜짝 놀랐습니다. 이렇게 아름다운 마을이 있었나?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곳은 라온CC에서 1km, 일주도로에서 1km입니다. 이 근처에 토지대 알아보니까요. 평당 90만 원 정도 하는데요. 맨 마지막에 있는 토지입니다. 근처에 이제 개발할 땅들은 별로 없고요. 오늘 말씀드릴 토지가 평당 70이면 아주 저렴합니다. 그리고 위치도 아주 좋고요. 들어오는 집로 부분에 현장은 이제 없습니다. 다 타운을 이루어서 형성이 된 지 오래된 듯 보입니다. 이 토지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고요. 동호인들끼리 매수를 하셔서 주택을 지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은 70만 원이고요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장에서 100%였습니다.